네, 안녕하세요. 다현 가드닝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편강 만들기 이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요 첫 번째 이 편강은 한 편강을 썰어 가지고 3시간 정도 물에 담궈 놨다가 건져서 이제 요거는 이제 가볍게 물에 이제 한 서너 번 헹궈서 만든 편강입니다. 똑같이 설탕은 다 이제 생강 무게의 3분의 1만 넣었고요. 요 생강은 이제 썰어서 이제 씻지도 않고 바로 했던 편강인데요. 이제 편강의 색깔이 조금 더 하얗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보고 싶어서 오늘은 다시 한번 편강 만들기에 도전해 보았습니다. 편강에 쓸 생강 고르는 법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에 이 싹이 있었던 이 자리에 생강은 억색이 때문에 이거는 썰어서 그냥 말리면 좋고요.
예, 질기다는 거죠? 네. 말려서 쓰는 게 좋고,
이 밑에 이 새끼, 이 토란 새끼처럼 이 새끼는 부드러우니까 이게 맛도 좋고, 이거는 썰어서 편강도 하고.
예, 오늘 이제 편강은 이렇게 보드라운 구근을 이용해서 편강을 이제 썰어서 이렇게 녹말을 쫙 씻어줍니다. 예, 벌써 하얗게 저렇게 녹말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것들을 씻지 않고 편강을 만들면 녹말 가루가 타면서 이렇게 생강이 깨끗한 색깔이 안 나오더라고요. 생강 500g에 설탕 250g입니다. 이게 생강이 물기가 되게 원래 많아요? 아니면 씻어서 금방 씻어서 그런 건가?
금방 씻어서 먹기도 많지.
그러니까 센 불로 5분 정도 졸이다가 지금 약불로 지금 10분째 계속 졸이고 있습니다. 아주 약불에 이제 설탕이 다 졸여져서 이제 하얗게 설탕 입자가 보이기 시작하면 불을 최대한 더 줄여서 줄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줄여주고 계속 빠르게 이렇게 저어줍니다. 타지 않도록. 아주 약불에서 거의 말리다시피 하면서 이제 편강을 최종적으로 이제 졸이고 있습니다. 하얗게 이렇게 설탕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드디어 편강이 완성되었습니다. 지난번에는 1kg 하려고 큰 이제 스텐 솥에다가 했거든요. 스텐 솥은 후라이팬보다 조금 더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후라이팬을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 약간 파인애플 절임 같은 그런 느낌의 질감이에요.
됐네.
딱 요 정도 질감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맛있네.
생강 500g에다가 설탕 250g 이제 딱 반 넣었는데요. 그런데도 설탕이 이렇게 부스러기에 설탕이 좀 남는 걸 보면서 500에 설탕 200g 정도 넣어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남는 설탕 없이 생강이 설탕을 다 먹을 수 있도록 센 불에 5분, 중불에 10분, 약불에 10분을 했더니 생강 빛깔이 약간 조금 황색이 나고요. 요거 같은 경우 센 불에 한 5분 정도 한 다음에 제일 약불로 줄여서 이제 20분 정도 졸였거든요. 확실하게 색깔이 더 밝아요. 밝은 빛깔의 편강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센 불에 생강이 익을 정도로 한 3분에서 5분 끓인 다음에는 최대한 불을 낮춰서 이제 오래 졸이는 게 가장 이제 생강 빛깔을 밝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매운맛을 빼기 위해서는 하루 정도 물에 담가 놓고 서너 번 정도 이제 씻어낸다든지, 아니면은 한번 끓여서 한 5분 정도 끓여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생강 맛 그대로 최대한 생강 성분, 진저롤, 쇼가올 이런 생강 성분들 그대로 살리시려면 이제 생강을 썰고 나서 한 서너 번 정도 이제 뽀독뽀독 이제 생강을 씻어서 녹말을 뺀 다음에 이제 물을 뺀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만들면 물기가 많이 생겨서 졸이는데 오래 걸리고, 물을 빼고 이제 체에 걸러서 한 몇 시간 정도 말린 다음에 이제 설탕을 넣고 졸이시면 조금 빠르게 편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편강을 이제 만들어 놓고 이제 먹어보니까 이제 술안주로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밥 먹고 나서 약간 속이 좀 너무 배가 부르고 좀 거북할 때 편강 한두 조각 먹어주니까 이제 위장이 따뜻해지면서 되게 소화가 잘 되고, 또 산에 가거나 이제 부모님들 산에 가실 때도 요 편강을 싸들고 가서 드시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올해 생강도 상당히 품질도 좋고 가격도 작년보다 저렴해요. 편강으로 몸이 따뜻하게, 몸도 따뜻하고 이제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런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